애기 여기 나왔어. 스크래치 했어 방금. 거기 있어. 내가 내려갈 거야. 애기야, 오지 마. 어, 거기 있어. 내가 내려갈 거니까 금방 기다려, 애기야. 응, 기다려. 받았어. 바지가랑이는 쿡쿡 받았어. 빨리 맘마 달라고. <laughs> 애기가 어저께처럼 트럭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구나. 응, 일찍 나와가지고. 춥지 않으니까. 여보 보자, 애기야. 맘마 많이 먹어. 어제 3시에 밥 먹었잖아. 응. 애기 여기 뭐 가시 같은 게 있다. 가시가 아니야, 이게 뭐. 응. 이쁘다, 애기. 이쁘다. 애기 이쁘다. 그 사이에 골디가 와서 한번 재롱 부리고 갔다. 애기. 이쁘다, 애기. 어디 갔어? 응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쁘다, 애기. 어진 다 먹었네. 애기 아주 맛있게 먹어서 이쁘다. 아, 이쁘다, 애기. 더 먹어, 애기. 마마. 물 먹어야지. 그래, 물 갖다 줄게. 그럼. 애기야, 물 먹. 물 안 먹을래, 애기? 그래, 그러면 여기다 두고 갈게. 네가 알아서 찾아 먹어.